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율동 배우기 어느덧 예수, 예수 성심성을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. 한 달 동안뿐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 그분의 성심의 사랑이 아니라면 성부 하느님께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죠. 예수님의 구원해 주심에도. 그런데 우리 주님은 끝없이 그 성심 안에서 사랑의 기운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들이 주를 찬양하며라는 그런 율동을 하는데, 오늘은 무용수가 둘이서 손을 잡고 함께 그분께 우리 찬양을 드리자 하는 마음으로 하는데, 다른 동작은 뭐 가사말대로입니다. 근데 어, 거룩하신 주의 이름이 있습니다. 그때는 이렇게 한 번은 그냥 바르게 서서 하고, 한 번은 손을 거울 삼아 거룩하신 주의 이름은 내 주님의 손바닥에 내 이름을 지어놓고 아무개야 불러주셨던 그 이름을 찬양하면서 그 상징적으로 손을 이렇게 펼쳐서 얼굴 가까이 하지만 시선은 천상 하느님께로 올려서 그렇게 돌면서 도는 거는 내 전생애를 얘기하는 겁니다. 전생에 나는 그분을 잊지 못하고 그분의 사랑을 느낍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 동작입니다. 예수 성심성을 끝날 어, 이 율동을 배워서 다음 연중 시기에도 많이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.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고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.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, 거룩하신 주의 이름, 주를 이름 높이 올리세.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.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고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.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, 거룩하신 주의 이름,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. 음.